자, 여기 도로에서 이쪽으로 이제 내려가면 되는데, 주택의 뒤쪽 모습을 보려면 여기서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뒤쪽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주택의 뒤쪽 모습 되겠습니다. 뒤쪽 모습, 옥상 모습도 보이고, 그 다음에 밑에 쪽 쭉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옥상 모습. 자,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 이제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 차가 진입도 가능합니다. 차 진입 가능해요. 이쪽으로 올라올 수도 있고, 이쪽으로 올라올 수도 있고, 이쪽에서 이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길로 들어가면 됩니다. 바로 여기 집입니다. 여기 집. 할머니가 혼자 계신다고 하시긴 하시는데 집에 잘 안 계신다고 하시긴 하시네요. 앞에 이런 주차장도 있고, 이게 공용이지 싶은데, 자, 여기 집입니다. 채권자분께서 살짝 들어가서 앞마당은 보셔도 된다 했거든요. 그래서 이쪽만 살짝 보도록 할게요. 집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죠? 넓어요. 집 상태는 양호한데요. 채권자분이 할머니한테 말씀드렸다 하더라고요. 집을 좀 안에 좀 봐도 되겠느냐 물어봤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들어와서 한번 촬영을 해보고 있는 겁니다. 채권자분을 만났거든요. 연초농협 채권 담당자분을 사무실에 찾아왔길래 제가 만났습니다. 뭐 집 안에는 볼 수가 없고요. 입구 쪽하고 이런 모습 좀 간단히 보여드렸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거제 아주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화오션 남쪽문 번화가에 위치하고 있는 이제 단독주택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은 이제 벽돌조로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제 지어졌고요. 차량 이제 진출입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땅이 칠십삼 평, 건물이 삼십 평 이렇게 해서 나와 있는 물건이고요. 건물의 외관 상태는 비교적 양호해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땅이 칠십삼 평이고 차가 이제 진출입이 가능하니까 현재는 주택으로 쓰더라도 추후에 이제 다가구 용도로 건물을 지어 올린다든지 그럴 때 좀 땅의 쓰임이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근생이나 상가 요런 거는 이제 혼도로를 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좀 애매하고요. 다가구로 지으려면 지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땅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땅 면적을 봤을 때도 그게 적합하지 싶습니다. 아니면 현재 이제 이 물건에 대해서 실수요 중심으로 보시는 분들, 아주동이 좋긴 한데 땅을 밟고 살고 싶다, 아파트 싫고, 이런 분들의 실수요 용도로서 주거용 주택으로서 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앞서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요, 주택 반대편에는 이렇게 넓은 주차장, 지금은 주차장으로 쓰고 있네요. 이게 개인 땅이라 아마 월 사용료를 내고 월 주차를 한다거나 그렇게 좀 당분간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주차 라인 그어 놓은 거 보니까 그렇게 좀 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 해당 매각 목적물이 주차장이 따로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써야 되지 않을까. 이게 나라 땅인가 했더니만 개인 땅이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사용료 주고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택의 내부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촬영을 한 모습인데요. 아, 벽돌조에 천구백구십칠 년에 지어진 주택치고는 계속 수리 정비를 잘 해왔던 주택 같아요. 꾸준히 손을 보면서 주거용 주택으로 잘 이렇게 써왔던 것 같습니다. 깔끔하죠, 그죠? 자, 요거는 이제 입구 쪽의 모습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옆쪽, 뒤에서 이제 바라본 옆쪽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뒤쪽 모습, 그리고 옥상 올라가는 계단 있고요. 방수 페인트도 잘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관리해왔던 그런 주택이에요. 그래서 실수요자, 그러니까 나는 땅을 밟고 사는 단독주택에 살고 싶다, 아주동에, 그런 분들이 좀 보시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렇다면 물건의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화오션, 그리고 아주동 중에서 가장 번화가가 이쪽이죠, 그죠? 물건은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나오면 바로 음식점, 상가들이 즐비한 곳이죠. 그리고 이쪽이 이제 남문 쪽이 되니까 조선소에서 바로 나오면 해당 매각 목적물입니다. 괜찮죠, 위치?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 아래쪽에 이제 아주초등학교 있고 지근거리죠. 그래서 꼭 이렇게 땅을 밟고 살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의 실수요 이제 중심입니다. 자, 올라오는 길은 요렇게 해서 들어올 수도 있고 위에 길에서 요렇게 내려갈 수도 있는데 차 진출입이 다 가능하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이 또 많이 떨어진 것도 요쪽에 이제 로드뷰가 안 지나가요. 그래서 차가 못 가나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가보니 차량 진출입에는 전혀 문제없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자, 아주동의 번화가 그리고 남문 가까운 위치, 입지적으로 괜찮은 일 층 단독 슬래브 주택입니다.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지입니다. 이공이삼 타경 이만 육천육백삼십일 번 아주동 사백오 번지 물건정보 주택이고요. 땅이 칠십삼 평, 건물이 서른한 평입니다.
감정이 삼억 오천 좀 뭐 높기는 한데요. 현재 지금 떨어진 가격을 보니까 칠천삼백, 어마무시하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죠? 삼월 십일 날 기일이니까 이번에 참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땅이 칠십삼 평이면 다가구 하나 지을 면적 충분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땅의 가치만 보더라도 충분히 이 정도면 저렴하다. 다만 내가 나중에 뭘 짓거나 하는 게 좀 애매하다, 그러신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입찰을 아마 잘 못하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나는 당장 주택 상태도 양호하니까 실수요 겸 단독주택에서 좀 지내다가 나중에 조금 먼저 되팔거나 땅의 가치를 두고 나중에 디벨로퍼 이제 집 지을 사람들, 다가구나 근린주택 지을 사람들한테 팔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한번 접근해 봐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내려보시면 다른 특이사항 없고요. 임차인이 있지만 이제 채무자분의 이제 가족이라서 대항력은 없습니다. 그 외 다른 특이사항 없고요. 실제 저도 여기 뭐 대략 어딘지는 알았지만 차가 못 들어가나, 왜 road view가 없지, 그 생각을 좀 했더랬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방치를 해놨는데 채권 담당자분을 저희가 만날 기회가 있었거든요. 저희 사무실에서 만나 뵀는데 주택이 괜찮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차만 들어갈 수 있으면 물건의 위치도 괜찮으니까 입지적인 가치가 있을 것 같아 해서 다녀왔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차량 진출이 가능하고 건물 상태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주택 실수요 중심으로 이제 보시는 분들, 서른 평 넘으니까요. 안에 이제 방 한 세 개 정도 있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살아왔던 집이니까. 그래서 이런 주택 찾으셨던 분들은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자, 주차 부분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 주차장이 없기 때문에 현재 여기 개인 땅으로 되어 있는 바로 주택 앞에 있는 여기를 월주차 형태로 써도 되고요. 이면 주차가 이쪽은 이제 단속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요쪽 주차 그리고 요쪽 부분적으로 이렇게 이면 주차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로드뷰를 보면 이렇게 이면 주차 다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쭉. 그래서 오늘 물건은 요쪽으로 이제 들어가시면 되는데, 저 주택 보이시죠? 저 주택 보이시죠? 그죠? 그래서 요쪽에 이제 주차하고 요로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면 주차를 활용하거나 앞쪽에 개인 땅에 이제 주차를 비용을 일정 부분 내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주동의 최고 요지 위치 좋습니다. 조선소 바로 앞, 그리고 아주동의 가장 번화가 지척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주택 경매물건 감정가 대비 엄청나게 많이 떨어져 있는 칠천만 원대에 매입할 수 있는 해당 물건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대리입찰 및 낙찰 이후에 가장 필요하신 분들 의뢰해 주시면 저희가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